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쁜이에요. 오늘은 제가 실제 친구인 유리나님과 교환을 했어요. 근데 여기는 유리나님이 본명이 써져 있어가지고 얘는 못 보여드리겠고, 여기에 이렇게 선물이라고 이렇게 귀여운 친구가 있는데 얘를 열어볼게요. 지금 제가 어디를 놀러 왔어요. 그래서 손캠으로 찍겠습니다. 이렇게 뜯었고요. 동영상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뜯었고요. 액괴 그리고 덤을 줬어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편지 교환도 있고, 떡메 같은 것도 있어요. 이렇게 인스도 마네님 것도 있는 것 같고, 마토꾼유님 거 뭐 등등의 지보도 있는 것 같고, 떡메 쪽에서도 많은 것 같네요. 지금 편지 나중에 저 혼자 읽을 거고, 덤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제가 이게 손캠이에요. 이렇게 귀여운 메모지와 예쁜 떡메들을 주었어요. 지금 빨리 끝낼게요. 아까 이불 같은 거 보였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많이 더러웠고요. 제 목소리도 이상했고요. 이런 이불도 보이고 제 살까지도 보이고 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늦은 시간에 업로드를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봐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이름이 떠버렸어요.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안녕.
감사합니다.